암웨이의 유산균이 바뀌었습니다. 프로바이오틱스. 원래 이렇게 나왔잖아요. 원래 어, Nutri Nutri-Right Intestiflora 세븐 Probiotics 요렇게 해갖고 이게 사실 저희 저희 가족 이제 나름대로 유산균을 통해서 변을 보는데 큰 도움을 주었던 앤데 최근에 이제 다 먹어서 어, 사러 갔더니 업그레이드 됐대요. 이렇게 Balance Within Probiotics 이렇게 바뀌었다네요. 일 회 일 포, 일 일 일 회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Balance Within Probiotics. 맛은 비슷해요. 그런데 조금 더 단 것 같긴 해요. 그래도 어, 확실히 뱃속에 장 관리가 되는지 어, 먹으면은 변 보는 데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다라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뭐 다 다를 수 있겠죠. 어쨌든 어, 이거는 우리 장이 또 좋아야지 피부에도 좋으니까 이거를 꾸준히 이제 좀 먹고 있습니다. 어, 네, 괜찮네요. 이렇게 바뀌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